사십오 번째 유전자 키, 지배에서 성찬식으로. 지배에서 교감까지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모든 경쟁은 우리 안에서 두려움을 허용할 때, 부족에 대한 두려움과 전체에 대한 불신을 받아들일 때 시작됩니다. 또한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불안을 극복하고 정말 안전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림자를 마주하고 느끼고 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살고 있는 두려움의 본질을 알고 모든 것이 괜찮으며 어려움 속에서도 삶은 여전히 아름답다는 가슴이 확장되는 느낌입니다. 사십오 번째 그림자 지배. 안녕하세요. 사십오 번 유전자 키 이 번 라인의 날 봄 체리캣입니다. 오늘 카드뉴스가 저의 자부심이나 에고로 경쟁하는 마음이 아닌 두려움을 들여다보고 함께 교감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평소에 저는 제가 능력이 부족하다, 잘 모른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이 말 속에 혹시 저의 에고의 숨은 의도가 무엇인지 생각해 봤습니다. 이십오 번 유전자 키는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탐욕과 이기심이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이런 저의 성향 때문에 저는 줄곧 더 나은 제가 되기 위해 경쟁하고 성취하기 위해 애를 쓰며 살고 있나 봅니다.
학창시절에 시험 보는 날 아침 친구를 보자마자 하는 말은 나 공부 안 하고 잤어 어떡해 였습니다. 자주 엄살을 부리니 친구들의 미움을 받았죠. 굳이 말할 필요도 없는 걸 왜 말을 하고 다녔을까 멋쩍네요. 시험이라는 경쟁의 사다리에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 애를 썼고 남들만큼 살기 위해 남들이 갖고 있는 건 다 탐을 냈습니다. 삼십 대에 들어섰을 때 저는 화가 났습니다. 출산을 하고 보니 세상이 달리 보였습니다. 경쟁 사다리의 끝이 취업이 아니라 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아이를 낳고 육아휴직을 하고 싶었는데 대출 이자와 엄마 생활비에 대한 부담으로 그럴 수 없었습니다. 어린이집에 우는 아이를 맡기고 출근을 할 때면 혹시 이 아이가 저와 같은 불완전한 인간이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육아휴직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아이가 커가는 동안 일곱 살이 되도록 몹시 바쁘게 돈을 쫓았습니다. 쫓기는 돈은 더 멀리 제 곁에서 도망치는 것을 보며 조급하고 혼란스러웠던 저의 불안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제가 보낸 시간은 우리 아이에게 되돌릴 수 없는 유년 시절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탄식하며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십 대에 들어서서 저는 직장에서 제가 무능력하고 무가치한 사람이 될까봐 일에 매진하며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승진시험까지 봤습니다. 삶은 저보다 훨씬 현명했습니다. 보기 좋게 떨어졌습니다. 지배의 계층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발적으로 더 큰 경쟁 속으로 자신을 몰아세운 자승자박이었고 용을 쓰며 삶으로부터 멀어져 갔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유혹과 욕망으로 현재에 머무르는 게 어려울 때면 물 위를 걷는 기적은 누구나 볼 수 있지만 땅 위를 걷는 기적을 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틱낫한 스님 말씀을 기억합니다. 제 에고의 눈에 안 찰지 몰라도 지금 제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순간이 기적입니다. 엄마인 제가 아이를 돌보고 싶었다면 다른 이유 없이 육아휴직을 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제 내면의 소리를 잘 듣고 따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매일이 일요일인 누군가를 부러워하기보다 이제 저는 일상 속에서 일요일의 고요함과 평화를 자주 초대합니다. 내면의 불안과 그림자를 허용하고 수용하면서 제가 원하는 것을 찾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이 순간과 분리되는 어리석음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불안을 극복하고 안전하다는 느낌을 쫓을수록 지금 이 순간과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불안한 느낌, 불완전한 느낌을 있는 그대로 느끼는 순간 모든 것이 괜찮으며 어려움 속에서도 삶은 여전히 아름답다는 마음으로 가슴이 확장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신성한 자부심으로 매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가는 기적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